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대한민국 최고급 명차 신형 에쿠스 차량, 당근카에서 직접 매입해온 차량입니다. 별도의 수수료 받지 않고 사백만 원입니다. 네, 에쿠스를 사백만 원에 수수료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는 부산에 계신 그 자동차 용품점 사장님께서 자가용으로 타시던 차량, 어, 저희 쪽에서 벤츠 구매하시면서 대차로 어, 가져왔고요. 가지고 와서 이것저것 정비도 깨끗하게 봐놨고요. 상품화를 모두 완료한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옆쪽 모습이고요. 자, 주행거리는 좀 많습니다. 이천십 년식 어, 삼십일만 킬로 주행했고요. 물론 뭐 에쿠스가 키로수가 짧으면은 금액대 많이 올라갑니다. 자, 옆쪽 후측면 모습이고요. 매장에 오시면 뭐 짧은 키로수의 차량도 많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후기형 모델, 어, 삼팔공, 사육공, 오 점 영 모델까지, 리무진 모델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 당근카에 오시면은 수원 지역에 있는 사만 대가 넘는 차량 저희가 알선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주 깨끗하게 저희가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자, 브이에스 삼팔공 럭셔리 차량이고요. 어, 저희 매장에 프레스티지도 사백이십만 원짜리가 있어요. 사백이십짜리도 있고 사백구십짜리도 있고, 아, 요거는 사백만 원입니다. 자, 요즘 에쿠스 좀 많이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 많은 문의도 주고 계신데요. 저희 당근카는 대형차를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대형차급 에쿠스, 어, 제네시스, 어, 요런 차들, 칠 시리즈, S클래스 요런 차들이 많이 판매하고 있으니까 대형차급, 어, 찾으시는 분들은 당근카로 오시면 됩니다. 자, 앞쪽 세로 그릴 아주 멋지죠. 번호판도 깨끗하고 에쿠스 마크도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크롬 라인들 아주 예쁘죠. 깨끗하고요. 앞쪽 헤드라이트, 그 다음에 여기 그릴, 어, 크롬 라인들, 예, 그리고 휠 타이어 깨끗하죠. 예, 그리고 이쪽에 이런 크롬 라인, 예, 전부 다 살아 있습니다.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아, 뒤쪽 휠 타이어, 어, 뒤쪽엔 약간의 스크래치는 살짝, 어, 보이고 있고요. 예, 전반적인 이런 크롬, 옛날에는 이 크롬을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았습니다. 고급차들에만 이렇게 상징적으로 많이 썼었는데요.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면 아주 보기가 좋죠. 예, 여기 에쿠스 마크도 마찬가지고요. 예, 전반적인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사백만 원입니다. 수수료 받지 않고 사백만 원. 예, 사백만 원이고요. 이 차는 이제 럭셔리 등급인데 매장에 오시면은 프레스티지 차량도, 어, 사백이십만 원짜리, 오백구십짜리, 사백구십짜리, 어, 다양하게 보실 수 있고요. 아주 싼 차는 삼백만 원 후반대 차도 있어요. 예, 더 싼 차 찾으시는 분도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에쿠스 브이에스 삼팔공 삼천팔백 씨씨 가솔린 차량이고요. 자, 엔진 사운드가 이렇게 조용합니다. 이 차가 삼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예, 삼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엔진 사운드가 이렇게 좋습니다. 자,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 삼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엔진 사운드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굉장히 정숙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많습니다만, 예, 타시는데 전혀 아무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운전석 쪽, 어, 실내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깨끗하게 광택 작업까지 모두 완료가 된 차량이고요. 자, 뒷자리 쪽 모습 역시 깨끗하죠. 자, 에쿠스를 사백만 원에 사실 수 있는 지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뒤쪽에 트렁크 공간이고요. 자, 아래쪽 스페어 타이어 공구 키트 있고요. 자, 매장에 오시면은 삼백만 원 후반대부터 보실 수가 있고요. 물론 뭐 키로수는 많습니다. 네, 금액을 주시면은 짧은 키로수, 그 다음에 연식이 좋은 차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대형차를 전문으로 판매하고 있는 당근카로 오시면 좋은 차 저렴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수원 지역에 있는 사만 대가 넘는 차량 당근카로 오셔서 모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뒷자리 도어를 열었고요. 자, 윈도우 창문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도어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바닥 매트고요. 굉장히 넓은 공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시트 모습입니다. 아, 여기 탑승을 해볼까요? 제가 흙이 좀 묻어 있어 가지고, 네, 이렇게 좀 하고 있고요. 이쪽에 B pillar 쪽 송풍구, 그 다음에 실내 천정 쪽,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뒷자리 송풍구 있고요. 네, 뒷자리 열선 시트, 조작 버튼들 있고요. 자, 수납 공간 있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아주 좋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자, 앞쪽 뒤쪽 썬팅 잘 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 뭐 전동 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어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스위치 버튼이고요. 이쪽에 주유 버튼, 수납 공간. 자, 운전석 쪽 시트 모습입니다. 예, 연식 키로수 대비해서 아주 양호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 이런 버튼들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행거리는 지금 삼십일만 삼천사백십일 킬로미터, 예, 삼십일만 삼천 킬로미터대 지금 주행하고 있고요. 이쪽에 이런 핸들 버튼, 트립 버튼 이런 것들 있고요. 자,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자, 후방 카메라, 자, 안 되는 거 없이 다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자, 자, 핸들에서 잡소리 나는 거 일도 없습니다. 자, 자, 사백만 원에 타실 수 있는 에쿠스가 당근카에 있습니다. 예, 수수료가 면제되는 차량이고요. 스타트 버튼, 자, 오디오,
<laughs> 아, 방금
예, 그리고 이쪽에 시계, 어, 블루투스도 되고요. 배터리, 열선 시트, 예, 스마트 키 있고요. 안쪽 수납 공간, 이쪽에 walk-in 있고요. 자, 설명서 있고요. 앞쪽 대시보드 쪽 모습입니다. A pillar 쪽, 앞유리 쪽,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천장 쪽 모습입니다. 자, 이 차 이제 에쿠스 브이엑스 삼백팔십 럭셔리, 이제 낮은 등급이지만 매장에 오시면은 그 프레스티지 일억이 넘는 차도 지금 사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는 게 있고요. 사백구십짜리도 있고 다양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매장에 오시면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어, 대형차급, 어, 에큐, 어, 에쿠스, 어, 이큐 구백, 어, 이런 대형차급 차들이 많이 있으니까 전화 예약 주시고 오시면 시승도 가능하고요. 근처에 카센터에서 하체도 다 떠보시고, 그다음에 나가면서 출고 점검을 또 해드립니다. 아, 요 차 뭐 이제 소모품 같은 것들은 언제 교환을 했는지, 언제 교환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다 저희가 정비를 봐드리고 있으니까, 어, 편안하게 전화 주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